오늘 하루도 말씀 충만, 성령 충만한 삶을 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저는 열왕기상 9장 10절부터 28절까지의 말씀, 빛과 그림자, 빛과 그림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새벽에도 이렇게 나오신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어제 새벽에도 뵙고 저녁에도 뵙고 오늘 새벽에도 나오는데 힘드시죠? <laughs> 네, 저만 그런가요? <laughs> 네, 저는 막 여러분보다 더 젊은데도 불구하고 막 혓바닥에 뭐가 나기 시작하는데, 네, 여러분 참 대단하십니다. 오늘 새벽에 여러분들에게 먼저 질문 하나를 드리고 시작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어제 하루라도 좀 주님 앞에 인생의 무거운 짐들을 내려놓고 삶의 쉼을 좀 얻으셨나요? 설교자로서 저는요, 이렇게 간절히 기도하면서 기대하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설교자가 기도하고 기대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를 통해서 선포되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성도님들의 삶 속에서 능력이 되는 것이죠. 어제 새벽 우리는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보증해 주신다라는 그 언약의 말씀을 들었어요. 하나님이 내 인생을 책임져 주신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내 인생을 책임져 주는 그 인생을 경험하려면 먼저는 하나님을 향한 우리가 순전한 마음을 가져야 되고, 그리고 나서는 또 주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된다라고 들었죠. 여러분, 어제 이 말씀이 여러분의 삶 속에서 능력이 되셨나요? 저는 어제 조금 능력이 된 것 같아요. 어제 저도 알게 모르게 말씀을 전하고 나서 저도 이렇게 뒤에서 기도하면서 저도 은근히 하나님께서, 저도 이렇게 책임감이 좀 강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특별히 저는 하나님께서 부족한 저지만 이렇게 교회를 섬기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일, 성도들을 돌보는 일을 이렇게 맡겨주셨는데 그 일에 대한 사명감도 있고 그리고 책임감이 좀 강하니까 그것이 때로는 저를 되게 짓누를 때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어깨가 좀 무겁고 머리가 질끈거리고 이럴 때가 많아요. 근데 어제 그 말씀을 선포하고 나서 저도 기도하고 묵상하면서 나의 책임감이라는 거는 좋은 거죠. 책임감을 가져야 되고 사명감을 가져야 되는데 내가 마치 이 일을 주도권을 가지고 내가 해야 된다라고 자꾸 생각하기 때문에 뭔가 안 되는 거 갈 때 불안하고, 그리고 내가 좀 더 해야 된다는 그 생각 때문에 제가 그것 때문에 어려워하고 스트레스 받고 그럴 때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진짜 어제 그 말씀처럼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고 보증하시고 하나님이 이끄시는 거지 우리의 삶의 모든 부분에서 내가 이끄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 앞에 좀 내려놓으시고 하나님 앞에서 쉼을 얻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저를 위해서 더 기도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믿음이 좋으셔서 벌써 그렇게 살고 있지만 저는 때로 그렇게 하지 못하는 저의 모습을 봅니다.
이제 오늘 본문인 이 9장 10절부터 10장 끝까지는요, 다시 한번 솔로몬이 남긴 업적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 근데요 여러분, 오늘 본문부터 이제 10장까지는요 주된 내용이 솔로몬이 남긴 업적이에요. 그의 치적의 내용이 나오죠. 근데 11장에 가서는 아마 이 주말에 11장 읽었겠죠. 11장에 가면 어떤 내용이 나오느냐, 솔로몬의 마음이 여호와를 떠나는 모습이 본격적으로 이제 나오게 된다라는 것이요. 자, 오늘과 뭐 이제 10장까지는요, 솔로몬의 그 빛나는 업적, 솔로몬의 영광 뒤에 나타나는 이런 어두운 그림자가 있다라는 거죠. 어떤 그림자입니까? 하나님을 등지기 시작해요. 저는 그러면서 오늘 말씀의 제목이 생각난 거예요. 빛과 그림자라는 단어. 여러분, 빛이 있는 곳에는 어떤 게 따라오게 됩니까? 제가 여기서 이렇게 빛을 비치는데 그 뒤에는 뭐가 생기죠? 그림자가 생긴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마치 빛 가운데 어둠이 함께하는 존재하는 것처럼 솔로몬의 영광 이면에는 어두운 그림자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도 등장하죠. 솔로몬의 그 빛나는 업적이 있지만 그 이면에 있는 어두운 그림자가 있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 말씀 10절부터 13절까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0절부터 13절 시작. 갈릴리 땅의 성읍 20곳을 히람에게 주었으니 이는 두로 왕 히람이 솔로몬에게 그 온갖 소원대로 백향목과 잣나무와 금을 제공하였음이라. 히람이 두로에서 와서 솔로몬이 자기에게 준 성읍들을 보고 눈에 들지 아니하여 이르기를 내 형제여 내게 준 이 성읍들이 이러한가 하고 이름하여 가불 땅이라 하였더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있느니라. 자, 솔로몬은 주님의 허락하에 여호와의 성전과 왕국을 건축하는 일을 감당하였죠. 하나님이 허락하셨다라는 것이요. 근데 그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일을 감당하는 그 과정 속에서 솔로몬에게 큰 도움을 준 인물이 있었어요. 그 인물이 바로 방금 읽었던 본문에 등장하는 두로왕 히람이라는 거죠. 자, 근데 그가 어떤 일을 감당했습니까? 성전과 왕궁을 건축하는 데 필요한 온갖 재료들을 그가 책임져 주었다라는 것이에요. 오늘 본문 11절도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두로 왕 히람이 솔로몬에게 그 온갖 소원대로 백향목과 잣나무와 금을 제공하였음이라라고 되어 있어요.
자, 솔로몬은 이 히람왕 두로왕 히람에게, 제가 자꾸 두로왕 히람에게 도움을 받았죠. 그래서 그에게 보답을 하려고 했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는 그가 보답한 내용이 등장하죠. 그가 어떤 것을 보답합니까? 11절 보십시오. 갈릴리 땅의 성읍 20곳을 히람에게 주었다라고 되어 있어요. 자, 그런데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 문제는 무엇이냐? 히람은 솔로몬이 준 그 땅이 눈에 들지 아니하여, 12절에 그렇게 되어 있고요. 13절에 가서 이렇게 얘기해요. 이르기를 내 형제여 내게 준 이 성읍들이 왜 이러한가 하고 이름하여 가불 땅이라 하였다라고 해요. 여러분, 이 가불이라는 이름에는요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메마른 땅, 쓸모없는 오지라는 의미가 있어요. 가치가 없는 땅이라는 거죠. 그럼 솔로몬이 가불에게 준 땅이 가치가 없는 땅, 볼모지와 같다라는 땅이라는 것이요. 자, 이 이야기가 여러분 어떤 것을 우리에게 시사하고 있을까요? 어떤 것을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이것은 감사할 줄 모르는 히람의 그 탐욕을 보여주는 것인지, 아니면 솔로몬이 뭔가 인색하다라는 것을 보여주는지 우리가 정확히 알고 판단할 수는 없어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있어요. 이 가불이라는 이 단어에 등장하는 것처럼 솔로몬이 지금 히람에게 받은 그 은혜에 대해서 보답하는데 좀 인색했다라는 것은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거죠. 그가 받은 그 은혜, 성전을 건축하고 왕궁을 건축하는데 그 받은 은혜를 보답하는 그 과정에서 솔로몬은 풍성하게 은혜에 보답하지 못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이것이 솔로몬의 그림자라는 거죠. 자, 15절부터는요 이제 본격적으로 솔로몬이 한 업적에 대해서 나타나요. 특별히 어떤 업적에 대해서 얘기하느냐, 솔로몬이 했던 많은 건축 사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자, 솔로몬은 건축 사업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이 건축 사업을 왜 했냐? 대규모 건축 사업을 진행하면서 왕국을 더욱 견고히 발전시켜 나타났다는 거죠. 자, 15절에 보면요 이런 도시가 나옵니다. 하솔과 므깃도와 게셀이라는 도시가 나오는데요. 이것은 국경 경계에 위치한 도시들이기 때문에 매우 군사적으로 중요했던 도시라는 것이에요. 자, 그런 도시들을 건축했다라는 것이에요. 자, 그리고 19절에 보게 되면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기에게 있는 모든 국고성과 병거성들과 마병의 성들을 건축하였다라고 되어 있어요. 자, 이런 내용들을 우리가 보면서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솔로몬이 건축 활동을 지속적으로 했어요. 근데 그 주된 목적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의 건축 활동의 주된 목적은 무엇이냐? 군사적으로 나라를 튼튼하기 위해서 했다라는 거죠. 나라를 군사적으로 안정시키기 위해서 그는 이런 건축 사업을 진행했다라는 것을 알고 있어요.
자, 이것을 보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있죠. 솔로몬에게는 강한 신념이 있었을 거예요. 어떤 신념이냐? 우리 이스라엘을 강력한 왕국으로 세워야 된다라는 그런 신념을 가졌을 거예요. 자, 그리고 우리 이스라엘을 적의 공격으로부터 방어해야 되는 그런 책임감을 가졌을 거예요. 자, 그렇기 위해서 이렇게 건축 사업을 하는 선택을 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솔로몬의 그런 활동, 업적들을 보면요, 세상적인 관점으로 보면요, 솔로몬이 아주 큰 업적을 남겼다. 이스라엘을 강하게 만들고 군사적으로 튼튼하게 했다라고 우리가 쉽게 이야기하고 판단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러나 이 솔로몬이 아무리 큰 업적을 남겼을지라도 만약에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면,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벗어난 행동이라면 우리가 그것을 진짜 업적이라고 말할 수가 있을까요? 여러분, 아무리 우리가 인생 가운데서 성공할지라도, 사람들이 보기에는 성공할지라도, 뭐 어쩌면은 교회에서도 여러분들이 큰 업적들을 남기는 일을 할지라도 사람들이 보기에는 만약에 그것이 하나님이 보기에 원하지 않는 일이라면, 하나님의 말씀을 벗어난 일이라면 우리가 그것을 진정한 업적이라고 말할 수가 있을까요? 여러분, 신명기 말씀 제가 전에도 읽어드렸죠. 신명기 17장에 보면 이스라엘이 왕을 가졌을 때 금한 것들이 있다라고 했죠. 세 가지. 병마를 많이 두지 말라. 그리고 부인을 많이 두지 말라. 금은보화를 쌓지 말라. 나를 위해서 쌓지 말라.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솔로몬의 인생을 보면 이것을 다 어기는 것을 보게 돼요. 오늘 본문에도 마찬가지죠. 병마를 많이 두지 말라라고 했는데 병마를 많이 두기 위한 정말 지금 도시들을 건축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런 성들을 건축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왜 하나님이 병마를 많이 두지 말라고 했을까요? 왜냐하면 하나님은요, 전쟁은 너희가 싸우는 것이 아니라 내가 싸우는 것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가 하나님이 아닌 세상의 힘을 의지하며 살기를 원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는요, 솔로몬은요, 하나님의 힘을 의지하며 사는 것이 아니라 말과 병거를 의지하며 사는 모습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솔로몬에게는 이런 신념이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우리 이스라엘을 지켜주신다라는 그런 신념이 아니라 세상의 힘이 우리 이스라엘을 지켜준다라는 그런 신념이 어느 순간 그에게 자리 잡기 시작했다라는 것이죠. 이런 솔로몬의 화려한 건축 사업 이면에는 또 다른 어두운 그림자가 있습니다. 어떤 어두운 그림자가 있느냐?
솔로몬이 이런 건축을 하는 과정 속에서 가나안 족속을 노예로 부리고 있어요. 그들에게 강제적으로 노동의 의무를 부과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건축을 많이 하려면은 맨파워가 필요하잖아요. 노동을 할 일꾼들이 필요하잖아요. 그 일꾼들을 바로 노예를 삼아가지고 그들에게 강제적으로 노예 활동을 시키는 일, 부역을 시키는 일을 솔로몬이 감당했다라는 거죠. 그것 때문에 나중에 힘들고 그것이 나라를 분열시키고 어려움을 주는 일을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우리 계속해서 말씀 26절부터 28절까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6절부터 28절 시작. 자, 여기에 보면은 솔로몬의 또 다른 치적이 나타나게 되죠. 솔로몬 시대에는 이스라엘을 배를 짓게 되고 또한 해상의 무역을 또 진출하게 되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자, 솔로몬은요, 하나님으로부터 지혜를 받았죠. 그리고 그 지혜를 이스라엘을 번영시키는 일에 또 사용도 합니다. 그것은 그의 빛된 업적이죠. 솔로몬의 영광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오늘 우리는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솔로몬의 삶 가운데 있는 빛과 그림자를 살펴보았습니다. 솔로몬은요, 하나님의 주신 그 지혜를 잘 사용하여서 이스라엘을 번영시키려고 노력을 분명히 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나타나듯이 건축 사업이 활발하게 진행되었고 해상 무역에도 이스라엘이 진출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그런 솔로몬의 영광 이면에는 어두운 그림자가 있다라는 것도 분명히 나타납니다. 솔로몬은 자신에게 도움을 베풀고 은혜를 베푼 그 사람에게 인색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저희가 살펴보지는 않았지만 솔로몬은요, 바로의 딸 이방 여자를 위해서 궁을 따로 지어주는 그런 어두운 모습을 또한 보여줍니다. 그런 것들을 통해서 우상이 들어오는 통로를 만들고 있죠. 그리고 또 어떻게 합니까? 군사적인 힘을 자꾸 길러요. 세상적인 그 방법으로 힘을 기르는 모습을 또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강제로 노동을 시키는 그런 어두운 모습들을 또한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그리스도인이라고 하셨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요, 세상에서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과 따로 살 수는 없어요. 우리는 세상에서 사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가져야 될 또 다른 의식은 무엇이냐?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상으로 보내셨다라는 것을 분명히 인식하고 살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이 되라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저는요, 솔로몬의 시작은 솔로몬은 정말 세상에서 빛과 소금이 되려고 했어요. 그는 겸손하게 하나님께 내가 어떻게 하면 이 이스라엘에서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을까요? 라고 구했고, 그래서 하나님이 지혜와 총명을 주셨고 그는 나라를 잘 다스리는 일을 시작했어요. 그런데 세상 속에 사는 그리스도인들이 경계할 것이 있죠. 우리는 세상에 살지만 세상에 속해서는 안 된다. 우리가 지금 하나님 나라 제자관에서도 그 제자훈련에서도 배웠잖아요. 우리는 세상에 살지만 세상의 가치관에 물들어서는 안 되고 하나님 나라의 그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데, 솔로몬에게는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도 있었지만 어느 순간 세상의 가치관이 자꾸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어느 순간 그에게 중요한 것은 뭐예요? 나라를 자꾸 번영시키는 것이 좋다라고 생각하고 나의 업적을 남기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생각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이후에 등장하는 내용이 뭐가 나옵니까? 스바 여왕이 찾아오게 되잖아요. 그 여왕에게 솔로몬이 어떤 일을 합니까? 자신이 가진 그 부와 그런 것들을 막 자랑하고 보여주잖아요. 자신의 업적을 자랑하잖아요. 그게 세상의 가치관이 솔로몬 안에 들어왔다라는 그 증거라는 거죠. 하나님이 주신 그 지혜가 변질되어서 오늘 본문에도 그 변질되게 그 지혜를 사용하는 것이 보였던 거죠. 그에게도 경제적 이익이 중요하게 되니까 경제적 이익 그런 관념, 가치로 살아가고 세상이 번영하는 그 방식을 쫓아가고 세상의 힘을 쫓아가고 그런 가치관으로 솔로몬이 점점 어두워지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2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여러분, 빛이 있는 곳에는 어둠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영적으로 좀 괜찮다고 생각할 그 시기에 여러분 조심해야 됩니다. 지금 나는 막 이렇게 새벽 기도도 하고 예배에 대한 열정도 있고 이것이 나의 주업으로 되리고 할 때 사탄은 여러분을 넘어뜨리려고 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사탄은요, 시시하게 신앙생활하는 사람은 건들지 않아요. 알아서 자기가 잘 넘어질 테니까. 근데 세상 사탄은요, 우리가 영적으로 충만하고 뭔가 하나님 나라의 관점을 가지고 그 가치를 가지고 살아보려고 할 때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고 도사리고 있다, 우리를 삼켜버리려고 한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그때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가 외적으로 성공하기를 원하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은요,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의 말씀을 지키는 그런 삶을 살기를 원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저는요 이것이 세상 속에 사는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될 최고의 가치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세상의 가치를 바라보고 그것과 타협하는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최고의 가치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다. 그것이 저와 여러분의 최고의 가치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불렀던 오늘 찬양처럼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여러분, 이 찬양의 고백이 오늘 여러분의 삶 가운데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부족한 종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해 주심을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것이 그냥 우리가 부르는 말의 고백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고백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그러는 과정 속에서 어쩌면 우리도 솔로몬처럼 세상의 그 가치에 물들여 우리도 변질되고 있는지 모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정말 그 세상의 가치와 타협하면서 적당히 크리스탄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가치가 가장 중요한 것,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나의 최고의 가치가 되고 주 예수로 충만한 삶을 사는 그리스도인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에 우리의 삶 가운데 이 가치가 나타낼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